채소인데 혈당 폭탄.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 샐러드 먹었는데 혈당이 폭발했다고요. 건강하다고 믿었던 채소. 알고 보니 당 폭탄. 당뇨 전문의 삼십 년 경력 의사의 경고. 채소니까 괜찮아는 위험한 착각입니다. 당질 폭탄 채소 탑 팔. 고구마 당질 삼십 그램, 감자 십오 그램, 옥수수 십오 그램, 서양 호박 십칠 그램, 양파 당근, 우엉 연근 모두 십 그램 이상, 시금치 일 그램, 양배추 이 그램, 브로콜리 일 그램, 오이 이 그램. 잎채소가 정답. 감자 샐러드 먹었다면 밥 양 줄이세요. 조리법도 중요. 삶거나 찌면 혈당 천천히 올라요. 당뇨인이라면 필수 저장. 좋아요 누르고 가족에게 공유하세요. 댓글로 의외였던 채소 남겨주세요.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만나요.